다음 뉴스, 다음 사건은 제가 궁금한 이야기 YS도 비슷한 거 한번 했었어요.
아, 그랬어요?
주제로. 예. 이게 로맨스 scam이죠?
우리 전전주인가 이 보이스피싱 관련해가지고 했잖아요.
네. 총경님께서 준비 쫙 해가지고는 보이스피싱, 스미싱, 로맨스 scam 관련된 거 다 설명을 해주셨죠.
예. 얘기했죠. 예, 예, 예.
그 중에 이제 로맨스 scam과 관련된 사건입니다.
로맨스 scam.
미군 남친이 결혼하자고 했는데 그래서 2천만 원 송금하려던 70대 여성. 이거 정말 다행인 게 송금하지 않은 거네요.
그렇죠. 송금 전에.
송금하려던 상황에서 경찰에서 확인한 거군요.
네.
어떤 상황인가요?
예, 요거 이제 그 15일 날 서울경찰청 기동순찰 때 거기서 또 이제 이 신고받고 나간 건데요. 지난 8일 오전 9시께 서울 금천구 소재 은행에서 70대 여성 A씨가 약 2,700만 원에 달하는 거액을 해외로 송금하려고 하는 모습이 포착됐고 은행 직원이 이상하다 생각하니까 그럼요.
네. 요즘은 이런 거 다 확인 가능하니까요, 중간에.
경찰에 신고를 했죠. 그 A씨는 그 경찰의 끈질긴 설득 끝에서 가까스로 이제 피해를 모면했는데 A씨가 최근에 사회관계망 서비스 SNS에서 자신을 퇴역을 앞둔 미군이라고 속인 그 사칭범으로부터 메시지를 받았다는 거예요.
아, 네, 댓글 이걸로 보시죠.
네. 아.
핸드폰, 제가 개인 핸드폰 확인한 거 아닙니다. <laughs> 개인 핸드폰 확인한 거 아니고요. 지금 앞에 댓글이 안 뜨다 보니까 제 핸드폰에다가 댓글 좀 띄워가지고 이렇게 보면서 하겠습니다.
네네네. 아, 그러네. 예.
네.
그래서 아니 뭐 그때 얘기했잖아요. 우리 이제 그 로맨스 막 이 SNS로 해가지고.
그쵸. 이 70대 여성분은 진정한 사랑에 빠지셨던 거죠.
그렇죠.
네.
이게 사칭범은 결혼을 위해서 한국에 가고 싶다. 택배 비용과 귀국 경비가 필요하다. 이런 메시지를 보내면서 지속적으로 금전을 요구를 했고.
그래서 나는 진짜 한국을 너무 사랑하는 미군인데, 나 한국에 조만간에 들어갈 수도 있고 나는 한국에 있는 여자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면서, 접근을 했겠죠.
예. 그랬겠죠?
그러면서 한국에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려고 하니까 지금 내가 미국에서 뭐 돈 묶인 게 있는데 이 돈을 좀 풀어줘야 내가 한국을 들어갈 수 있다. 혹은 또 다른 건 이런 거예요. 내가 지금 거액을 지금 뭐 한국에다가 맡길 예정인데, 그리고 그 돈 중에 일부를 너가 조금 관리해 줬으면 좋겠는데 그 돈을 보내려 그러니 뭔가 이렇게 막혀가지고 일정 부분의 금액을 내야지만 이 돈이 한국으로 넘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그 돈만 좀 내줄 수 있겠니?
아니, 왜 이렇게 이렇게 완벽한 시나리오가 나오지?
궁금한 이야기 Y 덕분입니다. <laughs> 근데 진짜로 제가 봤던 그 사건에서는 이미 2, 3억대의 피해를 입으신 거의 7, 80대 할머니셨어요.
예.
그리고 이분은 진짜 그 남자가 실존하고 그리고 정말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고 나랑 사랑하는 사이라고 믿고 계시고 이 돈을 보내는 거에 대해서 아까운 마음이 1도 없고 더 보내고 싶다라고 하셨거든요.
예.
근데 지금 이 사건에도 마찬가지죠.
이분도 아니 왜 내 돈을 보내겠다는데 왜 그러냐고 오히려 경찰들한테 막 뭐라고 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경찰이 그냥 계속 설득을 한 건 이거 사기라고.
절대로 아닙니다.
예.
진짜 가족이 설득해도 안 믿으세요. 이런 경우는.
가족은 더 말 안 들어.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이렇게 나이가 이렇게 들면 들수록 또 약간의 자기 생각 고집이 더 강해지잖아요. 완고해지는 거죠. 완고해져.
그러니까 대부분 보면은 이 이제 나이가 많이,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은 뭐 사별을 하시기도 하고 또 같이 살고는 있더라도 아유 우리 집, 응?
그렇죠.
그 남편 별로 나 사랑해 주지도 않는 것 같고 그냥 이혼은 하지 못해서 살고 있는데 라는 그 상황에서 갑자기 뭐 카카오톡이나 페이스북이나 라인이나 이런 걸로 뭐가 메시지가 오면서 사진도 같이 오거든요.
이미 사랑은
사진에 신분증까지 같이 와요.
그렇지.
그러면서 나 지금 어떤 사람이고 뭐 해외에서 뭐 열심히 봉사하고 있는 뭐 의사인데 내가 너를 우연찮게 페이스북이나 뭐 인스타를 보면서 알게 됐다.
나는 참 우리 남편 말이 명언인 것 같아. 저한테 그랬거든요. 아, 나는 왜 나도 좀 돈 많고 괜찮은 남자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 막 그랬더니 우리 남편이 그랬어.
네.
야, 돈 많고 괜찮은 남자가 미쳤냐 너를 만나게?
남편분 왜 그러세요?
<laughs> 아니, 이제 그 얘기는 뭐냐면
아, 총경님 뭐가 어때서요?
그쵸?
<laughs>
아, 근데 사실 그거는 현실적이지 않다라는 거죠.
아, 그쵸.
결국은 그렇게 접근하는 사람, 내가 정말 얼굴 쳐다보고 이야기를 해도 못 믿을 판에 이 SNS에
지금 댓글창 난리 났어요. 댓글창에 지금 총경님! <laughs>
예? 왜?
약간 이 귀여움에 대한 반응과 <laughs> 정신 차리세요!
아니, 진심이 아니라 이제 꼴보기 싫으니까 뭐 얘기하다가.
근데 저희가 어쨌든 그 로맨스 스캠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서도 이렇게 조금 웃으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건 다행히 그래도 경찰이 이 피해를 막았기 때문에 혹여나 이런 걸 막지 못했다 그러면은 정말 이 돈 찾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못 찾아요.
예.
이건 이미 뭐 다 벌써 갔어.
근데 정말 이런 일들은 현실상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사건은 그러니까 나름대로 이거는 교육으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영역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맞아요.
여러 가지 사례들에 대해서 특히 가장 취약하신 분들이 노인분들이세요. 예.
저는 노인분들이 이렇게 이런 거에 빠지는 이유가 뭐냐면 사실 외로워서거든요. 그래서 외롭지 않게 저는 이렇게 지역사회에서 노인분들이 이렇게 모여서 무언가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좀 참여도 좀 하시고 사람들하고의 관계를 좀 많이 가졌으면 좋겠어요.